연세대학교는 이 한승희 선수가 공격의 핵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 필리핀의 발타자, 베이츠 같은 이 빅 맨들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공수에서 보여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정팀 필리핀은 마누엘, 멜레시오, 호세고, 발타자, 베이트의 이름이 올라왔고요. 대한민국은 김무성, 박지원, 천재민, 한승희, 김경원의 이름이 올라왔습니다. 양팀의 1쿼터가 이렇게 시작됩니다. 필리핀의 공격. 호세고에게 연결됩니다. 연세대학교가 초반부터 수비 진영에 위치해 있습니다. 득점 가져갑니다.
아, 좋아요.
이 부분들을 좀 예열을 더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베이트, 한승희 매치업, 베이트 올라갑니다.
그렇죠.
박지원 잡아봅니다. 김경원 and one을 만듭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은 베이스라인에서 약속된 전술이죠.
네, 김무성 선수가 아쉽게 득점을 불발시켰고요. 발타자가 올라갑니다. 먼 거리 발타자입니다.
그렇죠.
김무성 돌아갑니다. 한승희가 직접 시도해봅니다. 두 점 불발. 아쉽게 됐습니다. 그리고 호세고가 박지원이 앞에 서 있습니다.
자, 경기 초반이지만 한승희가 예.
베이트까지 바로 연결되는군요. 김경호 선수가 신발끈을 동여맸습니다. 6분 2초. 전형준 나오자마자 다짜고짜 석점부터 집어넣습니다.
아, 좋아요. 자,
발타자 and one을 만들었습니다.
2대2 게임에 대한 대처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네, 길목을 차단하고 있는 필리핀입니다. 이정현 7초 꽂힙니다.
아, 좋아요. 자,
자, 지금 전형준이 잡았습니다. top에서 석점 꽂힙니다.
아, 좋아요.
전형준의 깨끗한 석점. 세라노가 직접 헤집고 들어갑니다. 사무엘 엘보, 사무엘 빙글 돕니다.
아,
오른손 레이업 성공. 세라노 오른쪽 깊숙한 곳 몬탈보가 받아냅니다. 8초, 7초 몬탈보의 움직임을 막아내지 못합니다.
아, 아, 지금 굉장히 영리한 움직임이 나왔어요.
일단 묶어둡니다. 고립되어 있는 세라노. 산틸란이 나와서 받아줍니다. Shot clock 10초. 산틸란, 몬탈보, 몬탈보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또 한 번 이어질지 기대합니다. 몬탈보가 밀어붙입니다. 골밑 더블 팀 세라노 tip-in 들어갑니다. 산틸란 선수의 득점이 이어졌고요.
아,
또 한 번 공격 찬스. 마누엘 차분하게 이어갑니다. 사무엘 선수도 서 있으면서 공간이 좁지 않았거든요.
아, 좋아요.
낮게 깔아준 패스 직접 꽂힙니다.
자, 지금 handoff 패스를 받으러 가는 척 하면서
좌중간 박지원이 바깥 정면 top에서 석점 정확합니다.
그렇죠.
신승민 오픈 찬스예요. 발타자 석점을 내줍니다. 발타자를 이렇게 풀어놨다는 것은 전형준 스크린 받고 안쪽 그리고 pick and roll 바깥을 봅니다. 전형준이 받습니다. 석점 꽂힙니다.
아, 좋습니다. 아, 자, 전형준 오늘 좋아요.
림을 한번 건드렸고요.
자, 5대2예요. 5대2.
공격 숫자가 많아요.
아!
Outnumber인데요. 이렇게 반대편 outnumber가 됩니다. 세라노가 뜹니다. One hand 덩크.
이 실책은
벗겨냈습니다. 잡자마자 전형준 선수의 석점 불발. 다시 리바운드 이후에 들어갑니다.
그렇죠.
한승희입니다. 한승희의 부활.
자, 오늘 한승희가 공격이 풀리지 않았는데
자, 넓게 넓게 골밑까지 기습적인 공격을 감행합니다. 세라노입니다. 김경원이 나와 있습니다. 전형준 안쪽 들어갔고요. 이정현 좌중간 paint zone 부근 들어갔고요.
그렇죠.
그리고 김경원까지 two man game 살아났습니다.
자, 그렇죠.
이런 부분이 필요한 거잖아요.
볼 핸들링 능력 그리고 2대 게임 진행 능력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길을 살려줘야 되겠습니다. 산틸란 2포인트 득점을 가져갑니다. 아, 필리핀의 수비가 여의치 않습니다.
압박이 상당하죠.
네. 직접 문을 엽니다.
그렇죠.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전형준. 15초. 필리핀 몰고 들어옵니다. 몬탈보 floater. 불발.
좋아요.
9초. 아직 시간 많이 있습니다.
자, outnumber예요.
한승희, 한승희 돌파. 한승희 뜹니다.
그렇죠.
득점을 가져갑니다. 한승희 선수.
좋아요. 약간 수비가 몰려있는 상황에서 마무리하는 능력을 좀 키워야 나중에 프로에서의 모습도 좋아요.
박지원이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스크린 밑으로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좋아요.
네. 몸을 날립니다. 박지원 빼졌고 이정현 선수가 날아오를 준비를 합니다. 득점 성공합니다. 사무엘 선수가 밖에 있습니다. 김경원이 매치업. 김경원을 밀어놓습니다. 사무엘 뚫고 들어가네요.
자, 스텝을 밟기 시작하면 이 선수의 힘이 워낙 좋기 때문에
본인이 잡아냅니다. 이정현이 오른쪽에 있고요. 오른쪽 코너에는 한승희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한승희입니다. 전을 지시하면서 연결해줬습니다. 멜레시오. 박지원 밀착 맞고 뚫어냈습니다. 멜레시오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침착하네요.
예. 김무성, 이정현. 이정현이 들어가는 과정 세라노의 반칙 뚫어냅니다.
좋아요.
And one을 만듭니다.
지금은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였죠. 정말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예, 세라노가 들어갔습니다. 그대로 사무엘이 이 득점을 마무리해줍니다. 김무성이 왼쪽 차츰 이동하면서 시도합니다. 반대편 outnumber입니다. 직접 빠르게 세라노 왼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오늘 세라노의 움직임 정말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몬탈보, 김무성 밀착 마크 나왔습니다. 이정현이 이 볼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형준 브레이크 걸고 잠시 상황을 지켜봅니다. 김무성 외곽 그리고 이정현이 받아서 올려놓습니다.
그렇죠.
시선을 강탈하는 이정현입니다.
지역 방어예요.
지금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10초 안쪽 각도를 만들까요? 전형준이 석점을 쏘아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Good back 플레이 신승민입니다.
그렇죠.
다시 외곽 멜레시오가 휘젓고 다니고 있습니다. 멜레시오 floater 들어가네요.
김경원 나왔습니다. 왼쪽 코너 전형준 석점 빨려듭니다.
그렇죠. 자, 지역 방어를 뚫는데 3점만 한 게 없습니다.
아, 전면적인 압박 수비 필리핀 비어 있습니다.
자, 이거 3대2예요.
신승민 밀어넣습니다.
아! 예, 아, 다행입니다.
반칙 지적되어 나왔어요.
아, 지금은 공격차 파울이 나올 수도 있었고, 사실은 코너의 동료를 봐주는 게 더 좋은 선택이었죠.
예. 산틸란 꽂아놓습니다.
아, 예.
세라노 득점 불발.
좋아요.
계속해서 빠른 침투. 직접 김무성 bank shot and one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좋습니다.
바라봅니다. 액션 이후에 양재혁 넘어졌어요.
아,
뽑아냈습니다. 아쉽게 한번 더듬고요. 1분 안쪽 이제 shot clock은 5초입니다. 베이스라인 올라갑니다. 또 한 번 one shot을 만듭니다.
좋아요.
호세고 예.
자, 스위치 해버렸고요.
산틸란 오른손입니다.
아, 자,
매끄럽습니다. A패스 호세고 오른편 코너 외곽 시도합니다. 석점 불발 멜레시오 대박 김경원 빼냈습니다.
빨리 달려야죠.
이정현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정현에게 박지원 연결. 이번엔 오른쪽 찬스 깨끗합니다.
그렇죠. 자, 또 속공에 이은 3점.
왼쪽 산틸란 밀어넣네요.
아, 예.
진기명기를 보여줍니다.
자,
길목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전형준 스크린 받고 직접 오픈 찬스를 만듭니다.
그렇죠.
깨끗합니다. 전형준 선수 5개입니다.
아, 턴오버예요.
다시 잡았습니다. 이정현이 날아올랐습니다.
그렇죠.
이정현입니다. 분위기는 완벽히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세라노 중간을 훑고 지나갑니다. 왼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한승희 선수가 정지선을 정확히 잘 지켰는데 아쉽게 됐어요.
아, 좋아요.
넘어졌어요. 골밑 우왕좌왕합니다. 사무엘 포인트. 한승희 림을 바라봤고 전형준이 다시 공을 받습니다. 한승희 3초, 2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그렇죠.
깨끗합니다.
자,
한승희입니다. Shot clock 10초, 직접 bank shot 들어가지 않네요.
지금 필리핀이 약간의 혼동이 있었는데, 이 야투가 실패한 건 조금 아쉽습니다.
몬탈보 spin move 직접 올립니다.
집중력 굉장히 좋네요.
아, 몬탈보 선수는 정말 대단합니다. 몬탈보의 석점 꽂힙니다.
자, 이걸 놓치지 않네요.
왼쪽 김무성이 석점을 시도합니다. 발타자가 끊어냅니다.
아, 지금은 김경원 선수가 그냥 골밑슛을 시도를 하지 못하게 너무 아쉽네요.
네, 들어갑니다. 세라노 그리고 사무엘입니다. 탄성만이 울리고 있습니다. 다시 공격 찬스 10초. 이번에 석점은 전형준입니다.
그렇죠.
멜레시오, 김경원이 마크합니다. 신승민이 받아줬고 빼줬고요. 전형준 패스아웃 이후에 다시 코너 김무성의 석점 또 한 번 꽂힙니다.
왔어요. 아, 그렇죠.
김무성이 이 공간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들어옵니다. 오른쪽 이정현 열려 있습니다.
자, 이거 마무리 해줘야 돼요.
세라노의 밀착 마크. 이제 시간 없습니다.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아!
버저비터 이정현입니다.
아, 지금은
필리핀의 공격 생명연장 흘렸어요. 산틸란. 박지원의 밀착 마크 빙글빙글 돕니다.
자, 아,
And one을 내줍니다.
여유가 있어요.
예, 따냅니다. 몬탈보가 다시 이룩 준비합니다.
자,
빙글 돌면서 직접 개인 플레이 득점. 코너 몬탈보 석점 들어가지 않았고요. 7초가 남습니다. 한승희 선수가 우아하게 공을 잡고 이 흐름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한민국은 2승 2패를 거둡니다. 그리고 필리핀은 2승 3패로 이번 대회의 마지막 무대를 이렇게 장식합니다.
전반전 연세대 굉장히 고전했지만 후반전에 이 수비수들의 압박이 살아나면서 필리핀으로부터 많은 턴오버를 이끌어냈고요.
네.
이 전형준 선수가 경기 전체적으로 꾸준하게 3점을 넣어주면서 공격의 활로를 풀어준 것이 승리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